노을이 바로 나가. 노을아, 은우 사이드로 나가고 우진이 너 노을이가 더 나가. 그렇지.
수호야 내려오면 안 되지. 그렇지. 오케이.
은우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사이드 지키라 그랬잖아, 은우야. 하준이 바짝 가. 하준이가 해. 드리블해. 또 가, 은우 같이 해. 은우가 해. 라온이가 해. 라온이가.
사람 좀 보자.
시은이 뒤에 커버해주고 준원 여기까지 올라와. 운동장 크잖아.
한 명 한 명씩. 건우야 여기 뒤에 나와.
라온이가 해. 라온 골대로 강하게 붙여야 돼. 아까 봤잖아. 골대로 강하게.
라온아 세게.
귀여워 귀여워. 또 라온 한 번 더. 라온 다시 한 번 더 올려. 라온. 강하게 붙여야 돼, 라온. 하준아 어디가? 해, 노을 가. 하준이도 반대.
건우야 어디서 있어 주장했어. 더 깊게 수호야 더 깊게.
은우, 이은우 수비할 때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사이드 자리 지켜. 라온이 가고 가. 노을이 나가. 노을 하준이도 올라가고 해. Go. 은우가 해.
너 앞으로 뛰어야 돼.
이거 나가. 반대 우진이 나가야지. 아니 하준아.
또 연결. 지금 연결 빠르게.
파울.
아니야 시준.
아니 심판들이 왜 뛰면서 안 보지? 아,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아, 진짜. 하준! 하준! 하준이 내려와. 시은! 65번 잡아. 시은이가.
수호아 가.
준환 나와, 준환 사이드로, 준환 사이드로. 야, 이은우 너 수비 안 내려가?
수비 시준 정혁 내려와.
야,
시준 정혁. 정혁 뒤에.
시은 혼자 있고.
건우야 벌려. 건우야. 건우야 넓게.
은우 나와 이제.
건우야.
하준아, 너한테 미드필드에서 다 뺏기면 이거 어떻게 해. 라운 벌려, 라운 벌려, 벌려.
시훈아, 수호야 자리.
준환 라운이 줘, 라운이 줘. 여기 시은이 있잖아. 시은 여기 나와.
수호가 출발해줘야 돼. 수호가. 건우가 던져줘야지. 빨리 가서. 건우가 던져줘야지. 또 빨리. 아니 어디서 수호야.
준환 킥으로 해. 준환 킥으로 해.
지훈아 수비 어디서.
안돼 이제 준환. 아니야, 준환 킥으로 가. 길게 가.
Good. 수비 어떻게?
해, 우진이가 해. 너, 야, 이은우 너 안 해. 너 공격. 아, 너 네가 한 다음에 공격.
수비 어디서?
은우야.
수빈아 빨리 내려와야지.
야, 이은우. 야, 이은우. 아, 공격 네가 한 다음에 왜 안 나가? 가, 우진. 가.
마지막에 괜찮아.
해, 지호. 같이 해, 같이. 하준아, 가야 된다니까. 은우 나가야지, 은우야.
수호야 자리. 수호야.
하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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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센터포드 들어가. 너 우리 미드필드 보라고. 노라, 박노을. 박노을 미드필드 막 가운데 미드필드. 물 마셔. 라온이가 던져, 라온이가. 준현아, 더 올라와, 더 올라와. 괜찮아, 더 올라와.
지현아 자리.
노라, 가운데 미드필드야. 라온 길게. 가봐, 이제 우진 넘었어, 가.
시윤이 일로 와. 라온이 너 나와. 은우가 왼쪽 왼쪽 중앙 수비로 가. 라온아, 너 좀 쉬어. 하준이 2분, 1분 있다 들어갈 거야. 아, 준우, 우진이 나가 계속. 지호야, 너 적극적으로 안 하면 너 나와야 돼. 노을 안 되면 뒤로 빼도 되고. 해, 우진!
가자 가자.
같이, 같이, 노을이도 수비 같이. 같이, 노을, 준우도. 노을 반대로 가, 반대로.
원우야 자리.
해, 준우가 해.
가자.
해, 준우 또 가, 괜찮아. 가, 준우야, 가. 같이 가, 노을이도 같이. 은우 밑으로 내리고.
밀어내면 돼 침착하게.
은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위에서 해. 빠르게. 원우야 같이. 또 한 번 더.
또 은우. 너 안 되면 다시 전환해도 돼, 은우.
또 한 번 더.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더 밀고 나가, 더 밀고 나가.
원우야 같이 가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 지호.
가자.
지훈이 잘했어.
잘했어.
지훈아, 조금만 더 앞으로 빨리 밀어야 돼. 준우 안으로 들어오고, 준우 뺏겨도 돼. 해, 괜찮아. 우진이가 잡아주고, 은우 안으로 들어오고. 하준 괜찮아? 일로와. 노을아, 노을 미드필더로 다시 들어가. 하준아, 너가 공 연결해줘야 돼. 자꾸 못 다쳐, 자꾸. 노을이 물 마셔. 잘했어, 노을.
오른쪽으로 들어가. 이한이 속으로 가.
지호 오른쪽. 아, 지호가 센터포드 보고 준우 오른쪽으로 와. 준우야, 잡으면 사이드로 길게 길게 드리블해. 괜찮으니까. 너 잘했어. 라온아, 너 잠바 입어. 라온이 이번에 안 들어갈 거야. 너 힘들까봐. 그래도 입어 없어.
아버님 나와주세요. 아버님 나와주세요.
시윤이가 있고 은우 있고. 라온아, 너가 패스를 많이 해야 긴장이 풀려. 괜찮아. 어? 하준, 드리블 할 건지 패스할 건지 너가 정확하게 너가 판단해서 너가 하는 거야, 하준이가. 아, 이제 시윤 나가도 되잖아. 사이드로 반대로 우진이. 우진이 나가! 은우가 해, 은우가. 준우 가지 말고 거기 기다려, 준우는. 우진이도 움직여, 우진.
형 괜찮아, 배? 오, 야, 오늘 진짜 늘었어. 나 오늘 차 타고 오면서 계속 너 칭찬만 했는데, 너랑. 기분 좋아? 해봐, 준우! 잘했어. 하준아, 하준이도 자신있게 괜찮아. 은우야, 은우 앞으로 나오고 시은이만 잡고 은우 앞으로 나와. 지호 주면 바로 가. 가, 지호, 우진 나가도 돼. 자, 은우 컨트롤. 안 되면 뒤로 하든지.
바짝.
안 되면 준원이한테 쭉 빼.
건우야.
시은이 벌려.
건우야 뛰어라.
은우 빨리 벌려야지. 준원이가 잡고.
건우야 끝까지.
그렇지. 하준이도 있고 시은이도 있고 여기 바로.
빠르게 앞에서.
했는데 다 막히면 그때는 이제 킥으로 너도 저쪽 보면 준우가 열려있어. 에, 우진, 지호.
정혁아 사람 뒤에 있어야 돼.
지호 더 뒤로 와. 거기 열어놔줘.
건우야 벌려 넓게.
준아 쳐. 쳐, 더 쳐, 더 가. 가주 가.
건우야 괜찮아, 차분하게. 급해지지 마. 사람 봐.
시은 사이드로 길게 던져. 사이드로 은우 내려와주고 사이드로 길게. 지호 가. 그대로 반대. 우진 달라 그래.
빠르게 빠르게 자리.
너 괜찮아? 들어가도 되겠어? 얼른 와. 준우 나가. 준우야 가. 가. 우진 하준이도 가. 하준아 가운데서 뚫리면 안 돼. 하준아 시은 반대 봐야지. 준우 반대. 가 준우.
오케이. 건우야 벌려. 같이 수비. 건우야 수비 같이.
하준아. 아,
오케이, 수호 빠르게.
우진아, 우진. 가. 지호 왼쪽으로 나오라 그래. 왼쪽으로.
빠르게 내 볼.
우진 잘했어. 하준아
괜찮아 승우야.
잘했어 우진. 해, 지훈 들고 나가.
잡아. 승우야 내보내. 볼 내보내.
볼 내보내. 볼 내보내라고.
우진아, 우진아 다시 들어와.
예! 어디로 가요?
왼쪽.
공격수요?
왼쪽 지호 오른쪽으로 오라 그래.
이거!
괜찮아, 괜찮아. 준아, 너 그 정도로 아프지 않아. 누워봐, 누워, 누워, 누워. 누워, 다리 쭉 뻗고 누워. 그래, 엉덩이 저기 뒤로 가봐. 준우 괜찮아, 준우. 너가 괜찮아져야 빨리 또 들어가지. 위치들 잡아, 위치들. 네.
뛰지 마.
지호, 하준이, 노을이 조금 더 나가, 노을아, 노을이 나가, 지호 가. 가, 지호. 가, 우진아, 바짝.
와, 들어갔다.
아, 이지호, 때리라고. 아, 정말, 지호야. 야. 은우, 일로 와야지, 은우야. 일로 와. 준환아, 조금 더 나와도 돼.
제4경기 1구장 팀축구 승점 USFC, 2구장 세종 YMA 축구클럽 유토주니어 경기 준비 부탁드립니다.
아이씨, 씨, 그럼 알겠다고.
가야 돼, 가, 하준, 지호, 가, 노을이도, 지현 잡아, 반대로 와, 반대로, 반대로, 뒤로 가, 뒤로, 뒤로. 은우, 뒤로, 준원이한테, 뒤로.
제5경기 3구장 팀식구
또 다시 벌려.
출발 같이
수영전
은우, 벌려.
건우, 시현이 같이 올라가줘야 돼.
DKFC, 4구장 김병지 축구클럽 스포츠마스터 경기 준비 부탁드립니다.
건우야, 건우야 뛰어서 가줘야지.
반대로 가. 아, 하준아, 아, 진짜.
내리지 마, 내리지 마.
가, 노을, 지호 가, 지호 가, 가. 반대 봐, 반대, 지호.
오르지 마, 건우야.
해. 가, 또 하준이도, 노을 같이 가줘. 노을아, 가, 해, 노을이가 해. 그렇지. 노을이 좋아. 준호 괜찮아?
고개 들고 침착하게.
준호 나와도 돼. 하준, 너 어떻게 할 거야? 준호야, 킥으로 가, 킥으로. 너 지호 넘어가, 가, 가, 넘었어, 가.
예, 넘기지 말자.
가.
Good.
은우야, 올라와야지, 시은.
재한이 먼저 건드려야 돼.
해. 지호, 빨리 와, 쳐.
괜찮아?
건우야, 네가 해야지.
우진아, 우진.
시연아, 벌려놔.
해, 준호. 준호 사이드로.
머리가 늦게 돌아간다.
시연아, 벌려.
해, 준호, 해.
늦게 돌아간다.
자, 인사드리고 와.
하준아. 미드필더는 너한테만 가면 공 다 뺏기면 어떻게 게임해, 하준.
동아, 인사드리고 와.